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식스 라이트 십 점 사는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옥타코어 프로세서와 사 기가바이트 램으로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하며 S펜을 통해 자연스러운 필기와 드로잉이 가능합니다.
Artlist dot i o.
십 점 사 인치 WUXGA 플러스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고 Dolby Atmos 지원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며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구매자들은 아주 만족스러워요 라는 반응을 보이며 성능과 편리성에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갤럭시탭 에스식스 라이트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